직선은 인간의 영역인데 <laughs> 곡선은 신의 영역이라고? 그럼 더 자유롭게 직선과 곡선을 이어붙여서 자유롭게 그림을 그릴 수 있겠구나. 그때부터 시작이 된 게 지금의 이제 그림이 탄생이 된 것 같아요.
이 프로그램은 One Relationship at a Time, 씨비비뱅크 제공입니다.
당신의 비즈니스를 성장시킬 때 당신을 숫자가 아닌 한 사람의 고객으로 대하는 banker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사업체 인수부터 기존 loan refinancing까지 씨비비 뱅크는 에스비에이 loan의 모든 프로세스를 당신 곁에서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쉽고 간단하게, 무엇보다 고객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맞춘 personal한 프로세스로 고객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끌어드리기 위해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One Relationship at a Time, 씨비비 뱅크.
지비지라는 아티스트명을 가지고 있는 지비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만들어주신 이름은 정재훈. 그러다가 이제 음악을 좋아해서 만들어진 이름은 훈이훈. 그러다가 갑자기 지금 <laughs> 그림을 그리게 됐는데요. 그림을 그리는 아티스트 이름은 지비지. 이렇게 세 가지로 살고 있네요, 인생을.
비트박스를 잘하려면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훈이훈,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지비지라는 이름을 되게 단순한데 어, 너 어디야? 어, 나 지비지 라고 해서 시작이 된 아티스트 명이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그릴 때 제일 편안하고 집에서 그릴 때 제일 자유롭게 그릴 수 있다라는 생각하에 지비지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많이 알려주고 싶어서 지금 지비지에 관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감독님께서 이제 아, 이런 영화를 찍게 될 테오니, 될 테니까 어, 두 가족의 이상한 재밌는 내용의 영화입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 그러시냐고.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그랬는데 전체적인 시나리오를 처음 저한테 이제 읽어보시라고 주셨는데 시나리오를 주시고 전체 이제 스태프들과 모든 분들이 나가 계셨거든요. 그래서 한 삼, 사십 분 동안 제가 혼자 시나리오를 읽고 있었는데 이제 사십 분이 지나서 이제 들어오셨어요. 들어오시고 나서 어, 무슨 내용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전혀 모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감독님께서 아, 몰라도 된다. 하지만 이 부분만 알, 알, 알았으면 좋겠다. 어, 이런 부, 이렇게 그림이 나오는 장면이 있는데 이 그림이 침팬지를 형상한 인간의 모습이 보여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그리고 영화상에 schizophrenia zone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 설정을 해주신 건데 그 schizophrenia zone에 들어갈 그림을 좀 신경 써달라. 딱 그 두 가지를 저한테 주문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 다음 날부터 제가 어떤 그림, 그 얘기는 들었지만 침팬지를 형상한 인간의 모습? 아, 뭘까 과연. 모르니까 그냥 그렸어요. 근데 그리고 나서 이제 그림을 보여드리고 피드백 받고, 아, 이 부분에는 너무 좀 너무 화려하고 이 부분은 어, 여백이 좀 많네요. 뭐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받아가면서 좀 더 계속 그려가면서 보여주고 그리고 보여주고 그리고 보여주고 하면서 나중에 선택받은 게 기생충 그림이 된 거죠.
그 그림은 지금 어디 있어요?
아, 그 그림은 지금 미국에 가지고 있습니다. 네, 감독님께서 감사히 또 저에게 전시를 많이 해서 사람들에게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저한테 그림을 다시 전달해 주시면서 어, 다송이의 영혼이 담긴 작가님의 그림을 많은 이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전시하면서 보여줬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송이 자화상 가치가 백억 제안을 받았다는 기사가 있었는데.
오, <laughs> 어, 저도 숨을 좀 고, 고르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백억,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모 기업에서 제안을 하, 해 주셨고 어, 저희가 들어오긴 했, 했는데 어, 그 금액 정도는 아니고 그게 조금 많이 이렇게 뻥튀기가 된 느낌인 거예요. 근데 큰 액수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정도의 이제 값어치를 한다라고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데, 음, 그건 물질적인 가치인 것 같고, 제가 생각했을 때 기생충 그림은 어, 정말 감독님 말대로 많은 이들에게 많은 이 기생충에 소개된 다송이의 영혼이 담긴 이 그림을 많이 보여줬으면 하는 게 저의 또 취지입니다. 이제 북미 개봉을 앞둔 상태였어요. 이제 근데 감독님에게 저, 되려 저희, 제가 질문을 드렸죠. 그림을 받았는데 전시를 해야 되는데 아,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근데 북미 개봉을 들었는데 혹시 제가 미국으로 가서 전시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나요, 감독님? 그러니까 어? 좋은 생각 같아요. 어, 맞습니다. 그러면서 북미 개봉이 좀 늦춰, 늦을 것 같다. 좀 몇 월 그 시기에서. 어, 그러면은 가가지고 미리 그림을 보여주고 관객들과 소통하고 그리고 사람들과 이제 기생충 나오, 영화를 보고 나오면서 기생충 그림이 밖에 걸려 있으면 또 색다른 재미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이제 결혼을 한, 하, 하고 일 년 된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와이프랑 상의를 하고 가자. 그래서 이제 무작정 오게 된 거죠. 기생충 그림의 다송이 그림은 저의 그림이지만 어, 그래도 제 스타일의 그림을 좀 더 많이 부각시키고 더 보여줘야, 보여줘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더 많이 커졌어요. 미국에 와서.
전시회도 하셨죠.
아, 네. 지금 이게 팬데믹 코로나 시기가 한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년가량 되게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집에 처박혀서 그림만 그리고 있었는데 이 년 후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되게 많은 그림이 한 삼백 개의 작품을 가지고 전시를 했는데 그래도 재밌게 한 것 같아요. 첫 전시였어요. 엘에이 첫 전시.
반응은 어땠습니까?
반응은요, 무척 뜨거웠습니다. <laughs> 그림. <laughs> 아니, 왜냐면요, 사람들이 되게 움츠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좀 풀린 시기에 제가 전시를 했던 타이밍인지라 어, 사람들도 정말 많이 와줬고, 겨울이었는데도 되게 그림은 또 제가 또 제 그림 스타일은 화려하고 뭐 막 되게 기술이 있는 그림은 아니지만 제가 좋아하는 색감과 그리고 재미난 그리고 동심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자연과 어우러져 사랑을 모든 거를 표현하기 때문에 되게 따뜻한 마음으로 사람들이 많이 지켜봐 주셨던 것 같아요. 직선하고 곡선을 제가 되게 좋아하게 됐어요. 그런데 왜 그랬냐? 어, 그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가보진 아직, 가보진 않았습니다, 아직. 근데 안토니오 가우디라는 건축학자 말을 너무 감명을 받은 문구가 있어요. 직선은 인간의 영역이고 곡선은 신의 영역이다 라는 말이 전시회를 보고 나오는 마지막에 그 문구를 보고 너무 크게 와닿아가지고, 오, 직선은 인간의 영역인데 <laughs> 곡선은 신의 영역이라고? 그럼 더 자유롭게 직선과 곡선을 이어붙여서 자유롭게 그림을 그릴 수 있겠구나. 그때부터 시작이 된 게 지금의 이제 그림이 탄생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직선과 곡선을 이용한 어, 인물을 그리게 된 거고, 제가 자연과 숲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그림은 좀 배경이 이제 숲, 그리고 좀 추장 느낌이 들고요. 제가 그리고 또 이런 자화상 느낌의 어, 눈, 코, 입을 자주 그리는 이유는 되게 표정이 그림에서 표정은 되게 또 재미나게 또 와닿더라고요. 이렇게 살면서 사람들을 만나 보면은 이제 눈, 코, 입을 보면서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다 다채롭고 재밌고 웃을 때도 아니면 슬플 때도 기쁠 때도 모든 표정이라는 게 다 나오잖아요, 사람도. 근데 그림 안의 인물도 그렇게 표현을 하면 눈 동자가 어디가 있고 코가 어디에 부착돼 있고 입이 어떻게 웃고 있고 하면은 그림의 인물은 너무 또 재미난 표정이 나와서 그거에 네.
다송이의 자화상을 가지고 오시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했거든요.
아, 네네. 다송이의 자화상 그림은요, 어, 지금 잘 집에 있는데, 어, 가지고 나오고 싶었어요. 근데 저와 자화 기생충 다송이 그림과 같이 이렇게 나란히 있으면 또 저의 이미지가, 그리고 또, 아, 기생충 작가야! 또 기생충 그림을 갖고 나왔네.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사람들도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또 제 딴에는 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비지 스타일의 그림을 더 보여주고 싶은데 기생충에 관해서 또 얘기를 한다는 게 시-, 시간이 많이 흐르는 상황에서도 어, 어떤 그림을 그리고 계시나요 했을 때도 어, 저도 계속 기생충 관련된 <laughs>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하면 재미없으니까. 네, 그래서 좀 좋지만 좀 그만 떨어져, 내 스타일을 보여줄게 라는 생각하에 기생충 그림을 일부러 안 가지고 나왔고요. 어, 제가 그 옛날에 가수 생활을 했을 때, 어, 훈이훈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가수 생활, 랩 활동, 음악 활동을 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어떻게 또 씨에프에서 북치기 박치기라는, 제가 비트박스 편 북치기 박치기라는 <laughs> 씨에프를 찍게 됐는데 그게 또 이슈화가 된 거예요. 너무, 너무 크게. 그래서 온 대한민국 국민이 알게 됐는데, 그래서 제, 저를 보면 어, 훈이훈, 야, 음악하고 래퍼가 아니고 야, 북치기 박치기, <laughs> 제 북치기 박치기잖아. 이런 경험을 한번 하고 나니까 두 번째 이 기생충 그림도 야, 기생충 작가야, 기생충이야, 쟤. 그러니까 이게 두 번, 어, 너무 감사한 일을 받았지만 인생에서 그, 그걸로 인해 좀 트라우마 아닌 트라우마도 있고, 네, 그래서 일부러 조심스럽지만 그래도 안 가져 나오게 됐고 제 스타일의 그림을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가져 나오게 됐습니다. 어, 그냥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돌이켜보면 제가 음악을 할 때, 어, 힙합 장르를 좋아했고, 그러다 보니까 막 뮤직비디오 같은 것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뮤직비디오 같은 거를 보면 그 뒷 백그라운드에서 그런 아트들, 그리고 그런 소품들, 그림들, 그리고 막 그래피티 작업, 힙합에 대한 요소들이 많잖아요. 뭐 디제이, 뭐 그래피티, 엠씨, 마이크 뭐 이러면서 춤 이런 거, 비보이 뭐 이런 것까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씬을 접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제가 그런 아트나 그림이나 이런 문화까지 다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그림도 자연스럽게 어떻게 연이어져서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아, 네, 무척 많이 하고 싶습니다. 네, <laughs> 음악을 너무 좋아하고요, 사실. 그래서 사실 와이프랑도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림 그리다가도 갑자기 생각해요. 막, 아, 나 왜 그리고 있지? 나 음악 하고 싶은데? 뭐 이러니까 와이프 입장에서는 괜찮아? 왜 그래? <laughs> 어, 그래, 나중에 천천히 그래도 하면 되지. 천천히가 어딨어. 지금 시간은 흐르고 나도 내 나이가 내가 소화시킬 수 있을 때 해야 되는데. 그래서 막 여러 가지 막 얘기 재밌게 얘기하다가 제가 목표가 있습니다. 오십 되기 전에 제 앨범을 네, 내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그래도 가수 쪽에 훈이훈이 좀 더 가까웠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림의 지비지는요, 저는 생각을 아예 못했던 저의 인생에서의 저의 직업인 것 같아요. 정말 살다 보니까, 흐르다 보니까, 그리고 사람이라는 게요, 정말 신기한 게 불현듯 갑자기 뭔가 확 꽂히고 그걸로 인해 저도 모르게 소용돌이처럼 빨려 들어가서 거기에 빠져버리는 게 그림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음악을 할 때 좀 치유, 힘들었던 거를 그림으로서 치유받으면서 좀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정규 앨범이라 그러죠. 뭐 트랙이 일 번부터 뭐 인트로서부터 뭐 열여덟 트랙을 만들어, 만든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때 제가 이제 막 훈이훈으로 활동하고 잠시 쉬면서 앨범을 준비하는 기간이었는데, 앨범을 들고 이제 솔로 활동을 하면 이제 시작되면 너무 되게 더 좋았을 텐데, 그때 당시에 어떤 회사와 저와의 관계로 그 앨범도 안 나오게 됐고, 시간이 지나서 군대까지 가야 되는 상황이 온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이 너무나도 저한테는 되게 너무나도 힘들었고, 하고 싶은 걸 못 이뤄냈다라는 느낌도 바-, 너무 절망적이었고 그렇게 힘들었는데 군대까지 <laughs> 가야 되니 와우, 이게 뭘까? 그래서 그때가 제일 치열했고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모든 거는 아, 이렇게 다 지나가는구나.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너무 힘들었고 치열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그래도 또 다른 걸로 또 다른 제이의 인생이 그림이 왔으면 그걸로 또 사, 이겨내고 사는 것 같습니다.
계획을 진짜 많이 잘 안 하고 사는 저라서 그래서 이것도 와이프가 저를 또 잡아주는 역할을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계획은 와이프가 많이 잡아주고 계획을 잡고 진행시키, 진행시켜 하고 있고요. 어, 꿈은 너무 많아요. <laughs> 꿈은 제 담당이고요. 계획은 와이프 담당인데 꿈은 어, 하고 싶은 게 좀 많은 건데 그래도 저에 대한 꿈은 아까도 말했듯이 오십 대 전에는 앨범을 한번 제 스타일, 제 스타일의 음악을 한번 내보는 게 정말 꿈이고, 그리고 같이 그림을 계속 꾸준히 그리면서 와이프와 같이 행복하게 사는 게 꿈이, 꿈이고 제 계획입니다.
정말 계획이 있으시군요.
예. <laughs> 다채로운 것 같아요, 계획이. 예, 단순하지만.